안녕하세요, 하나입니다. 네, 오늘은 내돈내산 영양제 편을 준비했습니다. 일 년 전에 올린 영상을 아직도 참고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저는 외모뿐 아니라 이너 뷰티 영양제에도 정말 관심이 많습니다. 그래서 정말 공부도 열심히 하고 많이 체험을 합니다. 지금 먹고 있는 영양제가 지금 저한테는 베스트지만 또 공부를 하고 체험을 하다가 더 좋은 영양제가 생기면은 그걸로 바꿀 겁니다. 저는 약사가 아닙니다. 제가 먹고 있는 영양제가 뭔지 알려드리는 거지 이거를 드시라는 게 아니에요. 참고만 하시고 자기 몸에 맞는 영양제를 드시기 바랍니다. 모든 사람들이 컨디션이 다 다르기 때문에 필요한 영양제도 다 달라요. 저는 항산화, 피부, 다이어트에 관심이 많아서 영양제도 그쪽으로 많이 먹고 있습니다. 자연에서 섭취하는 게 가장 좋지만 그렇게 다 챙겨 먹을 수가 없으니까 영양제로 보충하는 거예요. 영상이 너무 길어지니까 효능은 짧게만 말씀드릴게요. 자세한 효능은 녹색창에 검색해 보세요. 제가 먹고 있는 영양제 제품명이 먹는 순서는 영상 설명에 써드릴게요. 영상 끝에도 잘 정리해 드릴게요. 하루 동안 먹는 순서대로 말씀드릴게요. 저는 아침에 일어나면 이를 먼저 닦습니다. 그리고 미지근한 물을 천천히 한 잔 마시고 유산균과 유산균의 먹이인 프리바이오틱스를 먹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이를 꼭 닦고 물을 마셔야 돼요. 안 그러면 입속 세균 때문에 위가 손상될 수 있습니다. 물은 항상 천천히 마시세요. 물을 너무 급하게 마시면은 몸속으로 흡수되지 않고 바로 소변으로 배출됩니다. 제가 먹고 있는 유산균은 일 년 전 영상에서도 보여드렸지만 셀티바 프로바이오틱스랑 프리바이오틱스입니다. 이 년째 내돈내산으로 먹고 있는 영양제예요. 장 건강과 다이어트에도 도움을 줘서 저랑 저희 가족들은 셀티바 제품을 꾸준히 먹고 있습니다. 유산균은 공복에 먹는 게 좋아요. 미지근한 물을 먼저 마셔야 위산에 유산균이 죽지 않습니다. 뜨거운 물도 마시지 마세요. 식사하기 최소 삼십 분 전에 유산균을 먹는 게 좋습니다. 콜라겐, 히알루론산, 비오틴, 엠에스엠을 먹습니다. 다 피부에 좋은 영양제예요. 콜라겐은 리치 콜라겐을 먹습니다. 다들 아시죠? 콜라겐 드실 때 꼭 식약처 기능성 인정 콜라겐을 드세요. 안 그러면 다 캔디류입니다. 저는 콜라겐도 비타민씨처럼 megadose 방법으로 먹어서 이렇게 한 포 최대 함량인 콜라겐을 아침, 밤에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피부 진피 삼 대 구성요소 중 하나인 히알루론산을 먹습니다. 히알루론산은 수분을 천 배를 끌어들여요. 엠에스엠을 먹는데요. 식이유황이라고 하죠. 콜라겐 합성을 돕고 관절 연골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수면장애가 있을 수 있어서 꼭 오후 두 시 이전에 드세요. 엠에스엠을 드실 거면 꼭 순식물성으로 된 제품을 드세요. 근데 가격적인 부담이 좀 있어요. 부담스러우시면 안 드셔도 됩니다. 근데 저는 순식물성이 아닌 엠에스엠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비오틴은 만 엠씨지를 먹고 있습니다. 필요한 양 초과 시 배출이 되기 때문에 충분한 양으로 먹고 있습니다. 손톱 잘 부러지고 탈모가 걱정이시면 비오틴 추천합니다. 그리고 아침밥을 간단히 먹고 식후에 비타민C, 종합비타민, 오메가쓰리, 피크노제놀을 먹습니다. <laughs> 지용성 비타민은 식후에 먹어야 흡수가 잘 돼요. 저는 비타민C를 megadose 방법으로 매일 삼천에서 육천 밀리그램을 먹는데요. 지금 먹고 있는 비타민C는 솔라레이의 서방형 비타민C 천 밀리그램입니다. 서방형 time release거든요. 처음 오십 퍼센트는 바로 방출이 되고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열두 시간에 걸쳐서 서서히 방출이 돼서 이 솔라레이 time release 서방형 제품으로 바꿨고요. 식후에 꼭 비타민C를 드셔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소화할 때 생기는 활성산소를 제거할 수 있거든요. 비타민C는 나눠서 드세요. 하루에 세 끼를 드시는 분은 아침, 점심, 저녁 식후에 하나씩 드시면 됩니다. 육천 밀리그램을 드실 거면은 두 알씩 드시면 됩니다. 비타민C 드실 때 주의사항은 충분한 물과 함께 드셔야지 요로 결석 등 부작용이 생기지 않습니다. 모든 영양제가 충분한 물과 함께 드셔야 합니다. 종합비타민은 국민 종합비타민이죠. 라이프 익스텐션의 투퍼데이입니다. 하루에 두 알만 먹으면 되고 알이 작아서 목 넘김이 좋습니다. 가성비도 좋고 비타민 B군도 골고루 먹을 수 있어서 좋아요. 오메가쓰리는 이 제품을 먹고 있습니다. 워낙 유명하죠. 하루에 한두 캡슐을 먹는데 저는 아침, 저녁 식후에 하나씩 먹고 있습니다. 지용성이라서 식후에 먹어야 흡수가 잘 돼요. 냉장 보관하셔야 되고요. 알이 좀 큰 게 단점이에요. 중금속 위험 때문에 작은 생선에서 알티지 공법으로 추출한 오메가쓰리를 드셔야 합니다. 오메가쓰리는 유산균 비타민C와 마찬가지로 꼭 드셔야 하는 영양제예요. 피부, 혈행 개선, 뇌건강, 중성 지방에 중요한 영양제입니다. 그리고 피크노제놀 한두 알을 식후에 먹고 있습니다. 소나무 껍질 추출물로 강력한 항산화 영양제입니다. 피부 탄력 및 피부결 개선, 순환기 개선, 대사증후군 치료, 남성분들한테도 좋고요. 여성분들한테도 좋습니다. 피크노제놀 효능에 대해서는 녹색창에 검색해보세요. 정말 많은 효능이 있습니다. 제가 생리전 증후군이 심해서 보라지 종자꽃 감마리놀렌산의 그날편한 보라지유를 식후 두 알씩 먹고 있습니다. 이것도 지용성이라서 식후에 먹고 있어요. 종합 비타민과 비타민 D는 같이 안 먹는 게 좋아서 아침 식후에는 종합 비타민을 먹고 저녁 식후에는 비타민 D를 먹습니다. 저는 오천 아이유를 격일로 먹고 있거든요. 한국인의 구십 퍼센트가 비타민 D가 결핍입니다. 햇빛을 이십 분만 쐬도 비타민 D를 충족할 수 있지만 우리가 그렇게 햇빛에 노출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저는 햇빛을 절대 얼굴로 쐬지 않아요. 몸으로만 쐬거든요. 그럼 겨울에는 항상 결핍이 될 수밖에 없어요. 비타민 D는 정말 중요한 영양제입니다. 면역력, 장내 유익균, 다이어트 등 여러 가지의 비타민 D가 필요해요. 비타민 D가 부족하면 우리 몸이 겨울이라고 생각해서 에너지를 축적해요. 그래서 살이 찌는 거예요. 과다 섭취해도 부작용은 극히 드물고요. 하루에 만 아이유까지 섭취해도 괜찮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비타민 D랑 투퍼데이 종합 비타민에 부족한 케이투가 같이 들어가 있는 제품을 먹고 있습니다. 저녁 식후에는 꼭 발효효소를 먹어요. 나이가 들수록 효소가 떨어져서 소화가 잘 안되고 속이 더부룩해요. 속이 편안해지고 자기 전 빨리 소화가 돼서 수면의 질이 높아집니다. 우리가 노화가 오는 게 수분이 증발하는 게 첫 번째거든요. 귤 껍질도 그렇고 시간이 지날수록 수분이 증발하면서 쭈글쭈글해지잖아요. 우리 몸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저는 물도 충분히 마시고 이너 뷰티로도 수분 공급을 충분히 해주고 있습니다. 밤 열 시 피부 진피 삼 대 구성 요소인 엘라스틴, 콜라겐을 먹습니다. 수면 중에 콜라겐 합성이 더 활발하거든요. 우리 온몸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콜라겐 엘라스틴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나이가 먹을수록 쭉쭉 빠져나갑니다. 이렇게 이너 뷰티로 챙겨 드시는 게 중요합니다. 식약처에서 체지방 감소 기능성을 인정받은 개별 인정형 원료인 클로로겐산이 함유된 다이어트 커피를 마십니다. 제가 카페인이 예민해서 저는 디카페인으로 마시고 있습니다. 위가 안 좋으신 분들은 메스틱을 추천합니다. 저희 언니가 위가 정말 안 좋아서 항상 속이 쓰렸는데 메스틱 먹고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콜레스테롤이 높으시면은 저녁 식후에 폴리코사놀을 드세요. 콜레스테롤은 저녁 식후에 많이 나오거든요. 고지혈증 약을 드시면은 코엔자임 큐텐이 파괴되니까 코엔자임 큐텐을 드세요. 수면 장애가 발생할 수 있으니까 오전에 드세요. 영양제 드실 때 주의사항은 물을 꼭 많이 드시고요. 지용성 영양제는 여름에는 냉장 보관하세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영양제 드시기 전에 손은 꼭 씻으시고요. 영양제 빼실 때 혹시 손가락 이렇게 넣으세요? 헉, 절대 안 돼요. 변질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빼세요. 이렇게 빼셔야 돼요. 너무 종류가 많죠? 저는 영양제를 너무 좋아하고 이너뷰티를 정말 중요하게 생각해서 그래요. 다시 한번 말하지만 제가 먹고 있는 건 참고만 하시고 자기 몸 상태에 맞는 영양제를 드세요. 제가 먹고 있는 건 제 몸에 맞아서 먹고 있는 거예요. 유산균, 비타민C, 오메가삼, 종합비타민, 비타민 D는 꼭 드셔주시는 게 좋습니다. 피부, 관절, 탈모에 관심이 많으시면 콜라겐, 엘라스틴, 비오틴 드시는 것도 좋고요. 제가 먹고 있는 영양제 표로 정리해 드릴게요. 저는 주로 아이허브에서 구매하고요. 아이허브 싸게 사는 꿀팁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또 말씀드릴게요. 페이코 앱에서 아이허브를 검색하시면 이렇게 쿠폰이 뜹니다. 쿠폰을 다운받으시고 결제하실 때 결제 수단을 페이코로 하고 결제하시면 육만 원 이상 결제 시 육에서 팔 퍼센트 추가 할인해줍니다.
이게 생각보다 정말 쏠쏠해요. 모르시는 분들이 아직도 많이 계시더라고요. 저희 언니들도 아무리 얘기해도 안 해요. 아니 이런 소소한 이런 할인들 꼭 챙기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장바구니에서 할인코드 입력란에 제 할인코드를 입력하시면 오 퍼센트 추가 할인 해드립니다. 제가 추천한 제품들은 워낙 인기가 많아서 품절인 제품들이 많을 거예요. 금방금방 입고가 되니까 입고 알림 하시면 됩니다. 이제 백 세 시대잖아요. 우리가 건강관리를 잘 못하면은 오십 살 젊게 살고 오십 살 할머니 할아버지로 살아야 되는 거예요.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정말 건강에 진심입니다. 책도 많이 읽고 유튜브도 많이 보고 좋다는 거 있으면 다 제 몸에 체험해 봅니다. 더 좋은 제품이 있으면 또 바뀔 거예요. 일 년 후에는 또 어떻게 바뀌었을지 몰라요. 일 년 후에도 내돈내산 영양제 업데이트 할게요. 우리 뿌니들 저랑 같이 건강하게 장수하도록 제가 열심히 할게요. 네, 오늘도 예뻐지고 부자되는 하나네 집에 놀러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앞으로의 영상이 기대가 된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